돼가지고 필리핀 선교를 다녀왔는데 하나님께서 좀 많은 것들을 좀 배우게 하신 것 같아요. 일단은 좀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거는 그 필리핀 선교를 처음 갔는데 목사님께서 이제 어떤 말이 잘 통하지 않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막 좀 굉장히 힘있게 전달하시는 걸 보고 좀 많이 좀 존경스럽고 또 이 가운데 안에 믿지 않는 그런 필리핀 사람들이 많은데 좀 하나님의 말씀이 좀 깊이 좀 들어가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사실 그 사람들 보니까 뭔가 저희랑 다르게 좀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고 사는 것도 되게 힘들고 하는데 항상 그 행복해요. 필리핀 그 교회 그 성암교회 가가지고 같이 막 예배 드리고 하는데 그 밥도 되게 놀랐던 건 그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이제 또 거기를 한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걸로 한 70명이 같이 다 먹었거든요. 막 국도 먹고 막 근데 배가 부를 정도로 이렇게 먹어가지고 또 하나님께서 또 먹는 걸로 또 채워주시는구나 또 싶었고, 근데 목사님께서 그 설교하시는 거가 이제 한글로 우리에게 말씀 선포하시고 그 다음에 또 영어로 우리 선교사님께서 선포를 해주셨는데 이제 그 한마디 하고 또 중간에 또 번역하고 또 한마디 하고 번역하고, 그러니까 말을 중간에 좀 잊어버릴 수도 있는데 그 잊지 않고 계속 끝까지 좀 끌고 가셨던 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나 좀 그런 싶습니다. 또 이제 또 그런 이제 생활 환경 같은 것도 저희랑 다른데 좀 그랬고, 일단은 이번 선교 가서 그 조금 이제 성과가 있다고 좀 생각하는 거는 좀 그분들이랑 좀 친목을 많이 맺었어요. 그러니까 저도 이제 조금 뭐 잘하는 영어는 아니지만 어떻게 좀 기회가 돼가지고 막 통역도 막 해드리고 그분들이 막 친해지고 해가지고 연락처도 많이 받았거든요. 가지고 어제까지, 오늘 아침까지도 계속 연락을 하고 있어요. 페이스북으로 계속 영어로 계속 연락하고 있고, 거기 그 목사님 아들 이름, 막내 아들이 21살인데 데이비드라는 친구예요. 근데 목회를 하고 있어요.
음.
이미 벌써 결혼도 했고 애기도 한 명 있어요.
음.
아들이었나? 아들 맞을까? 하고 있고 해가지고 그 친구도 어떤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막 깊이 좀 배우고 싶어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우리나라로 오고 싶어요. 가지고 우리나라 와가지고 나중에 우스갯소리로 우리나라 와가지고 여행 오면은 너가 좀 여행 가이드 해줄 수 있겠냐? 그러고 내가 충분히 해줄 수 있다. 그래가지고 그다음에 내가 어디도 좀 데려다 봐주고 해가지고 한국어도 배우고 싶어하고 좀 그 필리핀 사람들한테 하나님의 말씀 막 전하고 싶어하는 게 굉장히 크더라고요. 그 중간에 또 되게 또 즐거웠던 거는 그 철준 형제랑 같이 그 단상에 올라가가지고 한글로 이제 <laughs> 저희들 또 찬양을 드리고, 저희가 한글로 드릴 때 옆에서 이제 그 미션 팀이 있어요. 그 찬양 팀이 함께 또 찬양도 불러주고 해가지고 좀 뭔가 대화가 다 통하지 않아도 그 안에서 찬양으로서도 함께 할 수 있어가지고 되게 기뻤고, 또 그 목회하고 있는 여자분 중에 그 필리핀의 민다나오 섬이라는 곳이 있어요. 근데 거기 이제 그 체리메 플로라라는 분이거든요. 근데 그분이 31살 여자분인데 목회를 하고 있는데 한 40명, 50명 되는 그 교회에서 하고 있어요. 근데 교회가 건물이 하나도 없어요. 사진을 봤는데 바닥을 완전 그냥 그 산골짜기예요. 산골짜기인데 그 어린아이들 와가지고 같이 막 성경 공부하고, 근데 이제 그걸 건축을 하려고 그 터를 좀 닦아놨더라고요. 근데 나무 같은 것도 하고 하다가 말았는데 물어보니까 돈이 없어가지고 그 같이 있을 공간도 없고 막 그래가지고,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막 즐겁게 막 찬양 드리려고 그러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기회가 돼가지고 좀 몇 가지 좀 물어봤어요. 그러니까 너는 혹시 지금 죽으면은 천국에 갈 수 있는 그런 확신이 있냐 물어보니까 있대요. 천국에 갈 수 있는 확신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떤 그분의 뭐 신앙하는 이렇게 물어봤는데 침례를 두 번 받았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왜 두 번 받았냐고 내가 물어봤어요. 근데 2000년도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바로 침례를 받고, 그리고 있다가 자기 신앙이 조금 안 좋아져가지고 2010년도에 다시 말씀을 듣고 다시 침례를 받았대요. 그리고 뭐 근데 왜 두 번을 받았냐고. 근데 어떤 자기가 어떤 살면서 어떤 현실적인 어려운 그런 부딪히다 보니까 다시 좀 말씀을 붙잡지 못하고 뭐 말씀드렸다고 하는데, 그래도 질문 또 해봤어요. 그러면은 만약에 너가 침례 두 번 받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였다고 하는데, 만약에 또 지금 또 이 순간 너가 또 어떤 신앙이 어려워져가지고 교회를 떠나게 되고, 떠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면 넌 그때도 천국 갈 수 있냐 물어보니까 못 간대요. 갑자기 그런 질문을 했을 때 천국에 가지 못한다는 거를 얘기를 하고 나서 알게 됐죠. 아, 이 친구들이 겉으로 뭔가 뭐 하나님 말씀을 믿고 뭐 십자가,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말하지만 그 안에 진실로 어떤 자기가 죄인이었다는 것을 회개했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거 조금 부족하구나. 그건 알게 돼가지고 그 친구한테 말했어요. 가지고 너가 지금 갖고 있는 그 믿음은 올바른 믿음이 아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믿음이 아니다. 하고 그 친구한테 성경으로 에베소서 2장 8절로 9절 보여주면서 우리가 받은 구원은 우리 어떤 행위에 관한 것이 아닌데 너가 말한 거는 우리가 행위로서 받은 구원을 말한 건데 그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 아니다. 우리가 받은 구원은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오셔가지고 이 선물로 주신 거지. 해가지고 이 선물로 주셨다는 걸 좀 강조하면서 이제 말씀 보여주면서 세미나 끝날까지 좀 잘 들었으면 좋겠다. 가지고 너가 하나님 나라에 좀 당당하게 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담대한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다 얘기를 했고, 그 마지막 수요일에 예배 다 끝나고 점심 같이 먹으러 가면서 또 물어봤어요. 가지고 어제 그 세미나 다 들었는데 어땠냐 물어보니까 뭐 좋았다고 그러는 거예요. 좋았다고 하는데 그럼 뭐가 좋았냐 이러면서 너가 그때는 좀 신앙이 또 안 좋아지고 그러면은 또 천국에 못 갈 수도 있다고 그랬는데 그에 대한 답은 또 어떠냐 그러니까 이제 바뀌었다 그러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죄에 대한 말씀 듣고 또 복음에 대한 말씀을 듣고 이제는 내가 받은 구원은 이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거고 이제 어떤 그런 사망의 하나님께서는 이 구원 이후에 어떤 그 사망으로부터 우리의 어떤 관계를 이제 절대 끊을 수 없는 그런 존재가 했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 뭐 구원을 받았고 영원한 그런 생명에 이룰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아직은 제가 느끼기에는 좀 더 교제가 좀 더 필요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그 친구가 막상 얘기를 해보니까 영어를 그렇게 잘하진 않아요. 그러니까 그래서 저한테도 적어줄 때도 그 따글리시라 그래요. 그러니까 따글리시라고 따갈로그랑 영어랑 그 혼합해가지고 그걸 해가지고 제가 번역해갖고 이제 보니까 그런 거더라고요. 가지고 일단은 희망적인 거는 그 친구가 그 필리핀 전역에 있는 아이들한테 그 성도들, 그 교인들한테 하나님 말씀을 좀 전하고 싶어가지고 한국으로 오고 싶어요. 이거 원래 그 처음에 그 총회장님이랑 그 이렇게 선교팀에서 그 세 분을 모셔가지고 교육시키고 막 그런 거를 계획을 하셨는데 딱 보니까 한 2명 정도는 조금 가능성이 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 목사님 막내 아들이랑 그 체리메 플로라란 그 여자 목회하신 분, 두 분 정도가. 근데 지금 물어보니까 그 비자 발급하는 거가 좀 상당히 좀 까다로워가지고 그 전에 이제 선교했던 그 알렉스 목사님 아들 랄프가 변호사인데 그 얼마 전에 이제 죽었잖아요. 근데 거기도 비자 발급하는 거가 굉장히 좀 쉽지 않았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두 사람이 이제 비자를 잘 발급받고 또 한국 우리나라 이제 그 수양관 또 와서 또 교육도 잘 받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좀 그 사람들 안에 좀 잘 들어가가지고 필리핀 뭐 섬이 한 3,000개 있다고 하잖아요. 하나님의 말씀 좀 잘 들어가면 좋겠다 아마 그런 생각이 있었고, 그래서 저도 이번 필리핀 선교를 갔다 와가지고 좀 많은 걸 좀 도전하게 되고 좀 결심하게 됐어요. 가지고 일단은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일단 이제 오면서 철준 형제랑 같이 버스에서 또 따갈로그 공부를 또 시작했거든요. 배에서도 따갈로그 공부를 시작하고, 그래서 다음에 한 2월 정도에 이제 또 필리핀 선교 있다고 그래가지고 갈 건데 그때 갈 때는 기본적인 따갈로그 회화는 이제 완벽하게 마스터를 해야겠다 생각을 했고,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제 영어를 지금 하고 있던 거를 조금 더 이제 숙달을 해가지고 지금 그 영어가 되는 그 사람들한테 좀 상담을 해줘야겠다. 또 구원 점검도 해주고, 그래서 조금 영어 공부를 좀 제대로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좀 많은 것들을 좀 도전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조금 많이 좀 감사드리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
잘하셨습니다.
아, 네. <laughs> 시간이 많이 돼가지고, 일단 저는 두 번째, 아까 <laughs> 소개해 주셨듯이 두 번째 다녀왔는데요. 사실 마음가짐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그때 처음 갔을 때는 그냥, 그냥 뭐라 해야 돼, 처음 가기도 하고 경험을 해보고 싶어서 간 거라서 되게, 뭐라 해야 될까, 가벼운 마음으로 갔지만 이번에는 제가 일을 맡게 되면서 사진을 담당하고 또 생방송을 또 송출해야 되고 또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을 맡고 이렇게 필리핀을 가야 하는 그 상황에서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될까 되게 고민하고 여러 가지 사야 될 것들도 준비하고 여러 가지 챙길 것 다 챙기고 이렇게 필리핀을 같이 갔는데 사실 성현재님이 참 힘이 많이 됐어요. 그러니까 저번에는 저와 제 자매랑 같이 이렇게 같이 갈 수 있어서 되게 좋았는데 이번에는 사실 혼자 갈 상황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또 성현재님이 가고 싶다는 말을 듣고 바로 이석전 사장님한테 연락을 드렸더니 바로 예매하라고 <laughs> 하셔가지고 같이 갈 수 있게 됐는데 사실 성현재님이 그 출발하기 전부터 좀 자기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. <laughs> 가서 내가 뭘 해야 되나 <laughs> 저한테 계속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가지고 스스로가 그렇게 걱정하고 계셨는데 막상 그 현지를 딱 도착해서 교회에 딱 도착했는데 또 이게 소통이 되다 보니까 또 거기 안에 있는 그 성도님들하고 또 상담이나 구원에 대한 것들이나 그런 것들을 소통할 수 있는 너무나 큰 역할을 또 해주셔서 옆에서 지켜보는 내내 너무나 감사했고요. 저는 방송과 또 사진을 촬영을 맡으면서 되게 간절한 마음이 계속 들었어요. 그러니까 이번에 이원 목사님과 또 선교사님이 같이 이렇게 전도 집회를 하는데 사실 환경적인 것들이 많이 갖춰져 있지 않은 상황이었거든요. 교회 내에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도 아니었고 또 되게 열악한 상황이었어요. 열악한 상황이었는데 근데 너무나 다행인 건 생방송을 처음에 이렇게 이제 첫날 와서 리허설을 하는데 잘 연결이 되더라고요. 저번 세미나실에서 되게 고생 많이 했거든요. 도착해서부터 시작해서 저녁까지 연결이 안 돼가지고 되게 애를 먹었는데 이번에는 도착해서 리허설 하는 그 시간부터 바로 또 돼서 송출이 더 원활하게 또 되어지게끔 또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송출되는 거는 문제가 없었지만 그 마지막 이제 죄와 복음을 푸는 그 시간에 비가 좀 오는 상황이어가지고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았었거든요. 근데 그것 때문에 와이파이가 전혀 통신이 아예 먹통이 돼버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예 그날 촬영, 그러니까 영상 송출은 못하고 일단 녹화만 해놓은 상태였는데 그래도 그렇게라도 정말 잘 진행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너무나 더 좀 기도 많이 했던 거는 이호은 목사님도 나이가 좀 많으시고 또 선교사님도 지금 몸이 좋지는 않으세요. 그러니까 요새 또 한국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병원을 자주 가시는 상황이라서 또 그 선교사님이 언제까지 그 선교사로서의 활동을 할 수 있는지 아직 장담하긴 이른 상태라서 그래서 이번에 같이 이렇게 통역을 하는 그 일을 하셨는데도 되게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. 예전과 다르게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기도가 되기도 했고, 근데 이호은 목사님의 그 강력한 그 말씀의 선포하심이 너무나 저에게 있어서 너무나 큰 힘이 됐고, 저도 같이 좀 응원하는 마음으로 더 크게 아멘 아멘 외치고 촬영하는 내내 간절한 마음으로 듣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선교를 통해서 저도 성현주님께서 앞에서 말씀하셨듯이 제 나름대로 뭐 여러 가지 준비한 것도 있지만 그 모든 것을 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서 그렇게 잘 또 할 수 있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이번에 또 선교사님도 처음으로 가봤던 그 망향이라는 지역이 있거든요. 망향이라는 그 산 쪽에 이제 부족을 또 찾아갔었어요. 아직 밴드에 공지는 안 했지만 곧 올릴 예정입니다. 근데 거기에는 이제 산 속에 사는 부족이 있어요. 부족이 있는데 거기서 또 그 성안교회 그 목사님이 개척한 교회인데 거기에 작은 소수 민족이 거기서 이제 예배를 보고 아이들이 되게 많거든요. 근데 너무나 너무나 어린 아이들이 동글동글한 눈으로 막 예배를 드리는데 너무나 아름답더라고요. 근데 그 교회를 위해서 또 이렇게 열악한 상황에서도 정말 복음을, 어찌됐든 복음을 전하고자 또 하나님을 알리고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자 그 약간 제가 보기에는 쉼터처럼 보이는 그냥 나무 나무로 지어진 그냥 그 뭐 쉼터처럼 생겼는데 그게 교회더라고요. 네, 그게 교회 그런 열악한 상황에서도 찬양을 부르는데 그렇게 즐겁게 찬양을 부르는 걸 처음 봤어요. 박수를 치면서 막 웃음이 막 계속 나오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그 큰 목소리로 아멘 아멘 하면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지금 이 교회에 다니고 제가 이 광주라는 이 도시에서 살아가는 이 모든 것들이 얼마나 감사하고 은혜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됐던 시간이어서 다시 한번 더 가게 되면 그런 것들 더 많이 겪고 오고 싶었습니다. 네, 그렇게 저는.